다 풀었죠? <clears throat> 일, 이, 삼, 사 번. 월금은 함수로 할 거고 수요일 날은 계속 이렇게 문제 풀이로 할 거예요. 계산 연습할 수 있는. 일단은 근데 오늘은 좀 쉬운 걸로 가져왔는데 일단 일 번. y는 ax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칠을 지난대. 그러면 y에 마이너스 칠 넣고 x에다가 마이너스 이 넣으면 마이너스 칠은 마이너스 이 a니까 a는 몇?
이분의 칠.
오케이, 이분의 칠. 끝. 이 번은 얘를 얘가 항등식이래, x에 대한. 그러면 일단 좌변 정리하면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은 삼 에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죠. 그러면 좌변은 x 마이너스 일은 삼 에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고 항등식일 때는 x 계수끼리 같고 상수끼리 같고 그러면 얘는 일이고 얘는 삼 에이니까 a는 삼분의 일. 오케이. 삼 번은 이 엑스 플러스 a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오랑 요 얘랑 둘 다 근이 이거래요. 그 얘기는 집어넣었을 때 성립한다는 얘기니까 x에 y 집어넣으면 마사 플러스 a는 뭐야? 이 마이너스 오니까 a는 몇? 얘가 마삼이죠. 마삼. A는 일. 그 다음에 에이 일을 아, 상관없네. 또 집어넣을게요. 여기다가. 그러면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이 플러스 육은 사는 마이너스 이비 플러스 삼분의 일이죠. 그러면 얘 약분되면서 이는 마이너스 이비 더하기 삼분의 일이니까 b는 몇이지? 마이너스 육분의 오? 맞아? 맞겠지? 응. 그럼 b 나왔고 a 나왔으니까 일 더하기 마이너스 오는 마이너스 사. 됐죠? 삼 번. 사 번은 비례식이죠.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 <clears throat> 팔 엑스 마이너스 십이는 삼 엑스 마이너스 육이니까 넘어가면서 오 엑스는 육, x는 오분의 맞는 거지? 육 하시면 됩니다. x는 오분의 육. 끝. 됐죠? 일, 이, 삼, 사. 짱 쉽지? 자, 다음에 오, 육, 칠, 팔 푸세요. 다 풀었죠? 오 번부터 보겠습니다. 일 차 부등식을 만족하는 가장 작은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일단 쟤를 구해야죠. 얘 구하면 육 더하기 삼 엑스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사가 마이너스 오보다 작은 거니까 x끼리 정리하면 마이너스 오 엑스, 상수끼리 정리하면 플러스 십인데 얘가 넘어가니까 뭐야? 마이너스 십오인가? 그죠? 마이너스 오로 나누면 x 되고 삼 되는데 마이너스로 나눴으니까 부호를 바꿔버리면 이걸 만족하는 가장 작은 자연수는 사죠? 사. 그 다음에 육 번. 얘는 뭘까? 문제가 뭐야? 해가 서로 같대요. 두 개가. 그러면 얘는 해를 구할 수 있잖아. 칠, x가 십사보다 큰 거니까 x는 이보다 큰 거고요. 이거랑 똑같은 애를 여기다 두면 x를 일로 넘기고 상수를 넘길게요. 그러면 삼 에이 플러스 사보다 이 엑스가 큰 거니까 이분의 삼 에이 플러스 사가 x보다 큰 거고, 그러면 이만큼이 이가 돼야 되는 거 맞아요? 그치? 그러면 식을 네, 어떻게 쓰지? 이분의 삼 에이 플러스 사는 이니까 양변에 이 곱하면 사, 그 다음에 엥? 넘기면 영. 그럼 a는 영? 이게 맞아? A 영 나왔어요, 다? 영 나왔어? 맞나 보다, 그러면. N은 영이라고 합니다. 자, 칠 번. y는 사 엑스 마이너스 a랑 칠 엑스 플러스 이 와이는 a의 해가 이거래요. 그러면 x는 삼, y는 b인 거니까 여기다가 집어넣어서 엑스 삼, 와이 비를 집어넣으면 b는 십이 마이너스 a 나오지. 그 다음에 또 집어넣으면 이십일 더하기 이 비는 a 나오죠. 그러면 a, b를 연립방정식으로 풀면 됩니다. 음, 문자 좌변, 숫자 우변으로 놓을게요. 그러면 얘는 a 플러스 b는 십이가 되고, 얘는 마이너스 a 플러스 이 비는 글씨 왜 이래? 다시 마이너스 a 플러스 이 비는 마이너스 이십일이죠. 그러면 둘이 더하면 삼 비는 마이너스 구니까 b는 마이너스 삼이고, 그러면 a는 몇? A 몇 나와? 십오가 나오지. 그러면 a 빼기 b니까 정답은 십팔. 짱 쉽지? 이거는 약간 초등학교 문제 풀듯이 풀어야 돼. 구구단 풀듯이. <clears throat> 여기 정도는. 팔 번은 문제가 뭐야? 그냥 해구하라고 그냥. 해구하겠습니다. 그러면 얘는 위의 식은 이엑스 플러스 y는 마이너스 이 나오고요. 밑에 식은 얘 정리하면요. 삼 와이 마이너스 삼 엑스라나? 넘기겠습니다. 넘기면 x 마이너스 이 와이는 마이너스 육이니까 연립방정식 풀면 됩니다.
뭐가 더 편할까? 위의 식에다가 곱하기 이를 해서 더하겠습니다. 위의 식에다가 곱하기 이를 하면 사 엑스 플러스 이 와이는 마이너스 사가 되고 두 식을 더하면 오 엑스는 마이너스 십, x는 마이너스 이. 그러면 y는 플러스 이죠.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이, 이. 이렇게 있으니까 정답은 오 번 하시면 돼요. 안 어렵죠? 어려우면 안 돼. 큰일 난다 이거. 또 다음 네 문제 구, 십, 십일, 십이. 구 번 연립방정식을 풀어서 x, y를 구한 다음에 x 빼기 y를 구하래요. 그러면 연립방정식 그냥 풀면 되지. 어떻게 하는 게 편할까요? 칠, 오. 일단은 삼, 사가 편하겠네. 위에 식에다가 네 배 하고요. 밑에 식에다가 세 배 하면 십이 엑스 마이너스 이십팔 와이가 마이너스 사십사. 세 배 하면 십이 엑스 마이너스 십오 와이가 마이너스 십팔. 둘을 빼겠습니다. 빼면 이거 없어지고, 빼면 마이너스 십삼. y는 뭐, 뭐야 이거? 삼십, 이십육? 마이너스 이십육? 그러면 y는 b, 고 와이 일을 두 식 중에 아무거나 집어넣으면 여기다 집어넣을까? 그럼 마이너스 십이니까 x는 몇? 일이죠. x 빼기 y 구하랬으니까 일 빼기 이는 마이너스 일. 십 번 x의 계수와 상수항이 똑같대요. 그러면 전개하면 a x 제곱 플러스 이 에이 마이너스 육에 x 마이너스 십이 되는 거 맞아요. 전개하면. 그러면 앞에 있는 거 이 에이 마이너스 육이 뭐랑 똑같아야 돼? 얘가 뭐랑 똑같아야 돼요? 그치? 얘랑 똑같아야 되지. x 계수랑 상수항이랑 같다 그랬으니까. 그러면 이 에이 마이너스 육과 마이너스 십이가 같은 거니까 이 에이는 마이너스 육, a는 마이너스 삼. 개 쉽죠? 그 다음에 십일 번. 얘는 얘를 인수분해 해야 돼요. 근데 인수분해 하려 했는데 차수가 다 어때? 뭐만 있어? 짝수만 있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인수분해 어떻게 해야 돼요? 짝수만 있을 때는?
x제곱을 하나의
그치? x제곱을 하나로 치환해서 x제곱을 t로 치환하겠습니다. 그러면 t제곱 마이너스 오 티 플러스 사잖아. 그럼 음, 구분시켜놓고, 그러면 얘는 t 마이너스 사랑 t 마이너스 일로 인수분해가 되죠. 근데 t는 뭐였어? x제곱이지. 그럼 다시 x제곱 마이너스 사랑 x제곱 마이너스 일이니까 얘를 다시 인수분해하면 합자 공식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일, 일, x 마이너스 일로 인수분해 네 개 있으니까 네 개 중에 없는 거 고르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십이 번은 어떻게 인수분해 할까요? 얘 인수분해 어떻게 해? 일단 인수분해를 할 때 기본으로 생각해야 되는 거는 뭐냐면 공통으로 들어가 있는 애를 찾는 거야. 그럼 공통으로 뭐가 들어가 있어?
삼
그치, 삼 에이 들어가 있지. 삼 에이를 빼내겠습니다. 삼 에이를 빼면 앞에 거는 구 엑스 제곱이 되고요. 뒤에 거는 마이너스 사 와이 제곱이 되지. 그럼 합차 공식 보여요? 얘도 누군가의 제곱, 얘도 제곱이니까 삼 에이에 삼 엑스 플러스 이 와이. 뭐야 이건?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죠. 그러면 이렇게 인수분해 된 거를 찾으면 되죠. 얘가 인수분해 끝났으니까. 끝. 그래서 구, 십, 십일, 십이 했고요. 짱 쉽죠? 또 십삼, 십사, 십오, 십육 푸세요. 다 푸셨죠? 십삼 번 얘를 간단히 하래요. 그러면 얘는 전개하고 얘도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십 엑스 플러스 이십오, 그 다음에 얘는 더하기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십 엑스 마이너스 십육 이렇게 되죠. 그러면 얘랑 얘랑 없어지고 얘랑 얘랑 없어지고 그러면 이십오 빼기 십육은 구로 간단하게 되고요. 십사 번은 x는 이를 해로 갖는 걸 구하라 했으니까 이를 대입했을 때 성립하는 거 구하면 되죠. 또는 인수분해 했을 때 엑스 마이너스 이를 갖고 있는 거 구하면 되지. 그러면 일, 이, 삼, 사, 오 번 중에 몇 번이에요?
일.
일 번이죠. 음, 이거는 안 쓰겠습니다. 힘들어. 그 다음에 십오 번은 이 문제를 내가 꽤 많이 넣, 많이 넣었거든? 이런 거. 이거는 그냥 보자마자 바로 이렇게 돼야 돼. 가 연습이 돼야 돼요. 얘는요, 엑스 마이너스 오에 x 플러스 이로 인수분해가 되니까 x는 마이너스 이랑 오 구해야 되고, 얘는 보니까 원래 맨 처음 배울 때는 x, x, 이, 일 한 다음에 마마 붙이는 거 했을 텐데 그거 생략하고 바로 엑스 마이너스 이에 엑스 마이너스 일은 영으로 인수분해가 되니까 x는 일과 이다가 바로 나오실 만큼 연습이 돼야 됩니다. 알았죠? 그래서 십오 번은 삼 번, 오랑 마이너스 이, 십육 번은 오 번, 엑스 마이너스 이 영과 엑스 마이너스 일 됐죠? 넘어가서 십칠, 십팔, 십구, 이십을 보세요.
십칠 번 보겠습니다. x제곱 마이너스, 아니, x제곱 플러스 구 엑스는 x 마이너스 칠이니까 다 좌변으로 넘겨서 x제곱 플러스 구 엑스 마이너스 x 플러스 칠은 영이 되니까 x제곱 플러스 팔 엑스 플러스 칠은 영이죠. 그럼 얘는 인수분해가 x 플러스 일과 x 플러스 칠로 되니까 x는 마이너스 칠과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그렇지? 십팔 번. 얘는 근과 계수의 관계죠. 합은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팔. 마이, 합은 마이너스 일분의 팔. 곱은 일분의 마이너스 백이십팔. 그러면 플러스 되니까 a는 팔, b는 마이너스 백이십팔. 팔 빼기 마이너스 백이십팔은 더하면서 백삼십육이 되죠. 백삼십육.
형님 B차 아닐까요?
차야? 아, 차네? 아, 쉬운 게 아니었구나. 차야? 곱이 아니라? 어딨어? 몇 번이지? 십팔 번? 아, 차가 b라고. 그러면 곱이 아니네. 그 다음에 a-b를 구하라고? 그러면 인수분해를 하란 얘기네요. 귀찮게. 음, 쟤를 인수분해하면 백이십팔이니까 이, 사, 팔, 십육, 십육, 십사, 백이십팔. 이의 칠 승이면 삼으로 나오면 이에 이와 이에 오. 그러면 얘는요, x 마이너스 삼십이와 x 플러스 사로 인수분해 되는 거 맞나요? 음, 확인. 백이십팔 마이너스. 이거 맞아?
아니요.
아닌데? <laughs> 난 뭘 계산한 거지? 다시 이의 칠 승이니까 어떻게 쪼개야 되지? 이, 사, 팔, 팔 나오게, 팔 나오게. 이에 삼이랑 이에 사 만들면 아, 이렇게 쪼개야 되는구나. x 마이너스 십육이랑 x 플러스 팔 이렇게 쪼개야 되네. 자, 그러면 얘가 영이니까 x는 마이너스 팔, x는 십육. 그러면 둘의 차이를 물어봤으니까 차이는 몇이에요? 차이 몇? 이십사. 얘가 이십사. a는 팔, b는 이십사. 팔 빼기 이십사는 마이너스 십육.
정답은 이 번. 오케이. <clears throat> 십구 번은 두 근을 A랑 B라고 할 때 두 근의 합을 물어봤고요. 두 근의 곱을 물어봤어요. 그러면 두 근의 합, 근과 계수관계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삼분의 사가 얘고, 두 근의 곱은 이거분의 이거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사죠. 그러면 삼분의 사 빼기 마이너스 삼분의 사니까 더하면 삼분의 팔. 정답은 오 번. 그 다음에 이십 번에 두 근을 A랑 B라고 할 때 이거 물어봤지? 근데 얘는 통분하면 에이비분의 A 플러스 B 되는 거 맞아요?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 두 근의 합을 구하면 합은, 합은 이분의 오가 되고요. 곱은 A분의 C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칠이죠. 그러면 합 이분의 오, 곱 마이너스 이분의 칠이니까 계산을 하면 이분의 오 나누기 마이너스 이분의 칠이면 곱하기 역수죠. 곱하기 칠분의 이 약분하면서 마이너스 칠분의 오가 정답이 됩니다. 정답은 마이너스 칠분의 오. 아이고 힘들다. 빨리 끝내고 빨리 갑시다. 또 네 문제를 풀어주세요. <clears throat> 이십일 번 보겠습니다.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십오는 영의 두 근 사이 정수를 구하라 했으니까 일단 두 근을 구해야죠. 얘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오랑 x 마이너스 이는 영이니까 x는 마이너스 오부터 이고 얘네 사이에 있는 애들은 마삼, 마사, 마사, 마삼, 마이, 마일, 영, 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맞아요? 그러면 여섯 개 라고 하는 게 맞나?
아니, 엑스 마이너스 이 아니고 엑스 마이너스 삼 아니야?
삼, 삼, 이, 일곱 개. Thank you. 오케이, 일곱 개. 그치. 무슨 생각으로 일을 한 거지? 그 다음에 얘는 인수분해를 했을 때 정수근이 나올 거고요. 정수근이 아닌 게 하나 나오겠지. 그러니까 정수근을 찾으라고 했겠죠. 그러면 얘를 인수분해하면요. 어떻게 될까? 사실 이런 거 나도 잘 안 돼. 사 엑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일 이랑 x 플러스 삼이 되는 게 맞나요? 사 엑스 플러스 십이 빼기 일 빼기 삼 맞지? 그러면 x는 는 영 붙여주면 x는 사분의 일, x는 마이너스 삼, 정수근은 얘죠.
X는 마이너스 삼. 이십삼 번에 얘는 한 근이 마이너스 일이라고 했으니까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어서 a 값을 찾으면 되죠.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앞에 있는 얘는 얘가 일로 바뀌니까 이 에이 마이너스 오가 되고, 플러스 얘는 마이너스가 붙으면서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얘는 a제곱 플러스 이 에이 플러스 일 빼기 일은 영 되는 거지. 어, 그러면 얘 정리하면 얘 가로 바로 풀까? 이거 없애면서 이 에이 제곱 플러스 사 에이 플러스 이 빼기 일 더하기 일 한 번에 썼습니다. 그 다음에 a제곱은 사밖에 없고요. 이 에이 제곱, 그 다음에 얘랑 얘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사 에이니까 플러스 이 에이 마이너스 오 플러스 일 마사 됐죠. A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이는 영. 그러면 a 플러스 이랑 a 마이너스 일이 영이니까 a는 마이너스 이랑 일. A 값의 합 둘이 더하면 마이너스 이랑 일 더하면 마이너스 일. 정답은 이 번. 그 다음에 이십사 번. 얘의 한 근이 m이래요. 그러면 이 m은 여기에 집어넣었을 때 성립을 하는 애잖아. 그러면 m제곱 마이너스 오 엠 플러스 일은 영을 만족시킬 거고, 그 다음에 일단은 m이 영이, 영은 아니죠. 영을 집어넣었을 때 성립하니까 요 근이 영은 아닐 거고, 그러면 m으로 나누겠습니다. m으로 나누면 양변을 m 마이너스 오 플러스 m분의 일은 영 되는 거 맞아요? m으로 나누면. 그러면 m 더하기 m분의 일, m 더하기 m분의 일 보이지? 얘만 넘겨주면 되지. 그러면 m 더하기 m분의 일은 넘어가면 오죠? 그럼 얘는 오. 이렇게 풀면 됩니다. 마지막 다섯 개를 한 번에 푸세요. 이십구 번까지. 이십오 번. 쟤를 완전 제곱으로 만들고 싶대요. 맞아요? 응, 완전 제곱이 되게 만들고 싶대. 그러면 일 차 항에 뭐를 더해야 돼? 일 차 항 계수에 완전 제곱 만들려면
이분의 일의 제곱.
그치. 절반의 제곱을 더해주면 되죠. 그러면 얘는 계수가 마이너스 구니까 얘의 절반은 마이너스 이분의 구가 되고요. 얘를 제곱하면 사분의 팔십일이 되지. 이거 해주면 되고. 이십육 번. 얘도 완전제곱 만들어, 만들어 달래요. 그러면 일단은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만들어 놓고 얘 절반의 제곱을 더하면 플러스 사. 그러면 원래는 플러스 이였으니까 여기까지 만들어 놓고 마이너스 이가 돼야지 식이 변화가 없죠. 그치? 그러면 얘는 x 플러스 이의 제곱이 나오고요. 마-, 한번 할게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인데 넘기면 이로 바뀌지. 그러면 a는 이, b는 이 더하면 사. 이십칠 번. 얘가 중근이 나왔다는 얘기는 일단은 다 넘겨서 일 차식은 영의 형태로 만든 다음에 x제곱 플러스 오 엑스 빼기 x니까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k 마이너스 이는 영을 만들어 놓고 이 차 방정식 만들어 놓고 중근이니까 판별식이 영이다. 짝수죠, 심지어. 짝수 판별식 쓰면 얘 절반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얘가 영이 돼요. k는 육이죠. <clears throat> 이십팔 번. 두 개의 공통근이 마삼이다. 그 얘기는 둘 다 마삼, 마삼 집어넣은 다음에 연립 풀면 되겠다. 그러면 구 에이 마이너스 육 플러스 삼은 영, 구 마이너스 삼 비 마이너스 삼이 영. 위에식 정리하면 구 에이 빼기 삼이 영. 얘는요? 육 빼기 삼 비가 영이지. A는 몇? A는 삼분의 일. B는 몇? 이. 구하라고 한 거는요, 삼 에이 빼기 B니까 삼 에이는 일 빼기 이는 마이너스 일. 마지막 이십구 번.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빼기 삼이 영이죠. 이때 <clears throat> x를 구하래요. 근데 형태가 보니까 근의 공식 아니야? 짝수니까 짝수의 공식. a분의 마이너스 b의 절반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절반의 제곱 마이너스 a 그 다음에 c. 그치? 그러면 얘는요? 어디다, 어디다 써야 되지? 얘는 밑에 쓰면 이분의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사 빼기 빼기니까 플러스 육이니까 내부가 십으로 바뀌죠. 루트 안이. 그래서 a는 이, b는 십, 둘이 더하면 십이까지 해서 풀면 끝. 와.
네 명이 올 거라고 생각도 못 했는데 나머지는 특히 저쪽 반 애들은 뒤졌어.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따가 봅시다. 끝.